좋은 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에서 13절까지. 이름으로 이렇게 몸은 떠나왔지만 다 마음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 있는데, 이름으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그러니까 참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보고 싶어서, 궁금해서. 그래서 디모데를 파송하는데 그가 가면 너희를 굳건하게 할 것이고 또 믿음에서 위로할 것이고 어떤 환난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너희를 세워줄 것이다. 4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되는 것은 너희가 아느니라. 복음 전할 때도 예수 믿기 때문에 핍박이 있을 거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정말 그런 핍박이 임한 거예요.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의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자, 디모데를 파송해서 믿음 가운데 서 있나 무너졌나 혹 마귀가 다 무너뜨린 건 아닌지 한번 좀 보고 싶은 거예요. 6절, 지금은 디모데가 너에게로부터 와서 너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니. 야, 디모데가 와서 전해주는데 무너지지 않았어요. 뒤로 물러가지 않았어요. 믿음 가운데 서 있고 바울이 그들을 보고 싶어하는 것처럼 그들도 바울을 보고 싶어합니다. 그러므로 이름으로 우리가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서 위로를 받았노라 그랬어요. 바울도 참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이런 기쁜 소식을 듣고 막 힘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8절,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는 이제 살리라 그랬습니다. 이야, 살 맛이 난다, 살 맛. 이게 사도의 그 기쁨 아닌가요? 전도에서 한 영혼이 믿음 가운데 잘 세워져 갈 때 너무너무 신바람 나는 거지요.
이게 사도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종의 마음이죠. 살 것 같대. 이제 살 것 같아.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이런 믿음 가운데 서 있는 이런 기쁜 소식을 듣다니 너무 감사하다고 막 진짜 감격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두 번째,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이제 하나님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데살로니가로 가서 그들을 볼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세요. 또 12절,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우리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사랑해라. 13절, 너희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마지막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길을 열어주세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볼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그들을 사랑한 것처럼 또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또 하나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셔서 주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게 바울의 기도네요, 기도. 이렇게 디모데를 통해서 무너지지 않고 믿음 가운데 잘 서 있고 우리가 그들을 보고 싶어하는 것처럼 그들이 보고 싶어한다는 이 얘기를 듣고는 살 것 같아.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고백한 바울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요. 길을 열어주세요. 길을 열어주세요. 저들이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주님이 다시 온 날까지 거룩함에 흠이 없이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쩌면 이 간구는 우리가 하는 기도고 또 우리에 해당되는 기도예요. 정말 주님 오신 날까지 거룩함이 흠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